아, 멋있다.
뭐가 있을까?
남자들의 로망이 방 안에 냉장고 갖고 있는 게 로망이잖아.
술 좋아하는구나. 술로 가득 찼네.
와.
와, 음료만.
숙취해소 음료.
술 좋아하는구나.
와인은 냉장고는 좀 한지 좀 됐어요.
와.
와인을 좀 좋아해가지고.
전날 술 마신 거?
아니, 술 안 먹었어.
설거지는 안 했네 바로.
아, 어제 또 드시고 설거지 못 하고 잤네.
이게 다 뭐 혼자 살면 다 그렇지 뭐.
맞아요.
아니, 기본적으로 깔끔하시네.
네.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시네.
사실 요리하는 사람도 프라이팬은 쓴 다음에 바로 이렇게 닦아내야 되거든요.
맞아요.
여름에는 냄새가 한 하루 이틀만 지나도 벌레 꼬이고.
벌레
아니, 꼼꼼해, 규현 씨가.
꼼꼼해.
어휴, 이래야 요리할 맛이 나지.
네.
규현 씨가 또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요리 프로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좋아하죠.
야, 저거 돌려깎기를 저렇게?
아, 저거 쉽지 않은데.
아침부터.
규?
원통하다.
원통하다. 원통하다. 규현이랑 숙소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10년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 규현 씨 아직 숙소 살아요?
네.
같이 살아요?
왜요?
아, 결혼한 지 15년 넘으셨는데.
집 사서 나가잖아요.
아, 이렇게 공동 숙소.
진짜 오래 사신 숙소다.
근데 좋겠다, 이렇게 있으면.
뭐 하는데?
아, 유부초밥. 무 좀 갈아주세요, 그럼 무.
물을? 가면 돼?
네.
그래도 잘 맞으니까 같이 이렇게 오래 사시겠죠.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그거 며칠 전에 모밀 원액을 냉모밀 원액을 담가놨거든요.
모밀?
아까 이 육수를 만들어놨다고요?
육수 다 내가지고.
대단하다.
미리 진짜 한 1시간 반 걸려서 만들었나?
대박이다.
그래서 유부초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요즘에 요리에 꽂혀가지고 요즘엔 배달보다 본인이 재료들을 들어올 때 사갖고 들어오고 해서 음식을 많이 해줍니다. 맛도 있어요.
아, 이 규현 씨가 한 거예요, 다?
네.
와, 잘하는구나. 김수미 선생님인 줄 알았어.
숙소에서 훠궈도 해주고 훠궈까지.
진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맛있게 고마운 마음으로 먹고 있습니다.
음식을 좋아하는구나.
야, 제대로 했는데.
아유, 뭐 뚝딱이네.
근데 형, 어제 뭐 먹었어요?
응?
뭐 먹었어요?
응? 나 저녁 안 먹었는데 어제?
어제 안 먹었다고요?
응. 왜? 아니 뭐 설거지?
늘 억울하셔.
아니 진짜 안 먹었다고 왜?
근데 형 어제 그 형 먹는 그 쉐이크 단백질 이런 거 먹지
아, 그거 하나 먹었어 나. 그거 하나 먹었어. 그거 하나.
아니 그 계란 후라이는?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계란 후라이가 있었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게.
누가 먹은 거야?
둘 중에 하나일 텐데. 대체 누구냐고요?
먹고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누가 사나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사람?
어머, 사는지 몰랐는데.
은혁이도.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못 나간다.
네. 지금 오니까 또 너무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너무 편해 지금.
그 방에 있는 줄도 몰랐어.
다 있었어? 아니 다 있었어?
아 이거 얼마만이야?
오랜만이다 근데.
아니 숙소에 살았어? 2주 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계속 있었어.
나 계속 있었어. 나 계속 있었어.
계속 있었어요.
아 진짜.
스케줄이 없는데 내가 어딜 나가? 스케줄이 없는데 내가 어딜 나가? 나 계속 있었어. 근데 뭐 하는 거야 근데?
아, 몸이란데. 먹을래?
형 먹을래?
모밀을 한다고?
모밀이랑 유부초밥 하려고.
아 근데 너무 졸린데 아침을 원래 이렇게 먹은 적이 없는데.
그러면
오늘 먹어보면 돼. 어? 오늘 먹어보면 돼.
나왔으니까 좀 먹을게.
아니 들어가.
섭섭하죠 그러면.
나왔는데 들어가라 그러면.
식사 스케줄.
미안한데 좀 마이크도 차가지고 좀
이만 들어가.
몇 개 좀 하다 갈게.
형 유부초밥 먹지?
유부초밥 먹지.
엄마 같다.
지금 유부초밥도 산 게 아니라 지금 하시는 거예요?
네.
형 냉모밀 먹어?
아니 먹긴 먹는데 아침부터 먹어본 적은 없어.
메밀, 메밀. 들어가라. 들어가라.
이게 16년차 케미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서로.
죽 먹어. 여기.
뭐 먹지? 아니 먹은 적이 없으면 이만 들어가.
맛만 좀 볼게. 또 통산이 형 또 서포트 해줘야지 또.
그럼.
홍선이 형?
규?
원통하다.
원통하다.
또 통산이 형 또 서포트 해줘야지 또.
그럼.
원통하다라고 인사하시던데 원통하다는 게 뭐예요?
이게 다 MBC 때문인데요.
왜요?
네, 2014년에 그 다큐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마지막 엔딩 크레딧에 제 이름이 원통선으로 나가서
우리는 슈퍼지!
이렇게 스크롤이 올라가는데 매니지먼트.
그때부터 팬들도 멤버들도 그렇게 별명처럼 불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표정도 원통해.
우리가 억울해 보인다라는 게 대충 맞네요.
원통하잖아. 맞네. 원통선.
아니 근데 그때 이후로 원통하게 생겨진 것 같아요.
그래, 관상이 그걸 따라가.
그때 불만 없으셨어요? 놀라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나 닉네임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오히려. 네, 원통하기도 하고. 너 솔직히 얘기해. 너 어제 저녁 먹었지, 집에서?
누구야? 형 뭐 먹었어? 솔직히 말해.
이게 오랜만에 다 같이 있을 거야.
너냐?
아, 설거지 범인.
프라이팬 썼어 안 썼어? 솔직히 막 그냥 말해봐.
지금 뭐 없잖아, 설거지. 깨끗하잖아.
깨끗하겠지.
어, 그래.
이걸 참지 못하는 누군가가 움직였을 테니까.
은혁 씨가 범인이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규현이가 2006년부터 아직 숙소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집안일을 많이 청소도 하고 빨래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저희한테 잔소리를 하면서도 치우란 얘기도 하면서 항상 엄마 같은 역할을
와, 2006년도부터
설거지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잔소리를 해요, 근데.
아, 뜨거워.
식으면 섞어요, 식으면.
괜찮아.
규현 씨 눈치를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아, 근데 다 씻었어? 끼우 씻었어? 안 씻었지?
아니, 대충 이렇게.
우리 이거 안 씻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어? 우리 다 카메라가 몇 개야, 지금?
정말 리얼을 안 리얼하게 하네.
카메라가 있어?
안 보이는 척 해야 돼?
규현 씨는 리얼하게 하고 은혁 씨는
아니, 저는 스케줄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마이크 달려있다고 그러더란다. 아.
깽판 부리지 말고 들어가라, 정말.
어떻게 하는 건데?
방송에 나올 자격이 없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뭔데? 토크하자. 앉아봐봐. 강심장처럼 하는 거 아니야?
강심장.
아, 저는 이런 프로를 해본 적이 없어요.
요즘 예능 좀 하자.
야, 방송은 강심장이지. 스타킹.
아니, 몇 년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게 내 가장 대표작이야. 가장 대표작이야.
붕카데미.
네, 그렇죠.
붐 아카데미.
붕카데미.
이제? 다 섞었어요? 오, 형이 많이 하게? 뭐 해봐요.
저때 뭐 날라댕겼지.
좋다.
현선이 형.
아니, 해도 돼요.
형도 그냥 있으면 안 돼? 아, 그게 아니라 형이 이거 할 수 있나, 형이 그거를?
뭐를? 이제 들어가라.
그럼 카메라 하나만 줘. 그럼.
저걸 리얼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들어가라, 진짜.
나 스케줄이 없어. 왜 스케줄 안 잡아줘, 형? 왜 자기 스케줄 잡았어? 나 스케줄 잡아달라니까 자기 방송 잡았네?
원통하다, 원통해.
한창 쉬고 있는데 자기 스케줄 잡아 자기 TV 나오려고.
그러네.
이거는 너무 배신감 느낌.
오늘 같이 하면 되겠다. 같이 하자.
지금.
챙길 것도 없네.
은혁이 형, 은혁이 형, 은혁이 형.
어? 어? 어?
이제 좀 들어가라.
이 정도 했어.
형 뭐 좀 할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진짜로?
분량 좋네요.
착한 동생이네.
아니 뭐 어떻게 심심하진 않은데 어떻게 하는 건데?
심심해 보여서.
저거 안에 또 밥 양이 중요하다고요.
아, 저 은근 어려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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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쵸.
아, 저거 안 떼지더라고.
떼는 거부터 잘 떼야 돼.
유부를 만져본 적이 없네.
이것이 바로
저게 소스네.
네, 원액 만들어 놓은 거.
뭐야 그거는?
메밀 액기.
와, 저 그 원액 만들어 봤는데 저 정도 만든 거면 진짜 솥에다가 끓여야 돼.
맞아, 엄청 많이, 엄청 크게 만들죠.
저거밖에 안 나와요? 뭐 한약처럼.
되게 조금 나와요.
그래서 저것도 희석해야 되잖아요.
네, 물이랑
이제 희석해서 먹는 거죠.
물하고 희석해서 저희가 타 먹는 거죠.
아, 맛있겠다.
근데
어우, 향 고소하다. 너무 좋다. 야, 우리 어디 막 놀러 가는 거 같아.
어? 놀러 갈까?
어, 가자.
형 우리 스케줄 있어. 형 우리 스케줄 있어.
왜 이렇게 놀랬어?
우리? 나 빼고 너 형이랑 둘이?
형이랑 나.
미안, 우리 바빠. 여기서 형이랑 노닥거릴 시간 없어.
원통서 씨가 은혁 씨보다 더 바쁘네요.
네, 그러게요.
형 뭐 연출하지 않아 지금?
연출하던 거 그 코로나 때문에 공연이 취소됐어.
아, 공연이 없죠.
맞아요. 요새.
왜냐면 공연 연출을 하거든요.
보통 우리 스케줄 있어 하면은 나랑 얘랑 있어야 되는데 왜 형이랑 얘랑 있는 거야? 나 숙소에 남겨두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제작진분들 저희 은혁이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뭐 이제 와서 여기 나와서 그러면 뭐해?
영업하러.
일 좀 잡아주시면 되잖아요. 전참시도 은혁 씨랑 같이 나오면 되잖아요.
아, 예. 이 전참시도 제가 알기로는 그 스케줄이 있어야지 찍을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정답.
그렇네.
만들 수도 없고
있어야지.
저 오늘 너무 행복해요.
편안하죠.
스케줄이 있어야 팔로우를 하지.
됐어.
야, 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돼?
아, 원래 형 사진은 한번 찍어줘야 된다고.
됐어.
형 뭐 할 거 없냐 그랬지?
응.
저 안에서 김가루 좀 꺼내놔줘. 저 안에서 김가루 좀 꺼내놔줘.
김가루.
저런 스케줄은 많으시네요.
야, 근데 동생이 자꾸 분량을 주네.
네.
어, 야, 이 김가루가 있네, 따로.
아, 우리 일 있으니까 오늘 은혁이 설거지하면 되겠다.
아, 그래라 그래라. 내가 아까 후거 다 했다.
재밌다.
스케줄 잡아달라니까 스케줄 만들어준 거야, 지금?
분량이 넘쳐나네 아주.
자, 완성됐습니다.
오케이.
대박이다. 무 갈아가지고 저거 진짜 손 많이 가는데.
정말 이거는 요리 좋아하는 사람이 해먹을 수 있는 음식들인 것 같아요.
그럼요, 이거 얼마나 시간 걸리는데.
심지어 이게 아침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자, 빨리 우리 시간이 별로 없어.
난 시간 많아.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잘 먹겠습니다. 이게 면이 진짜 맛있더라고.
아, 오, 시원하다.
어때요, 국물?
시원해. 맛있다, 그리고.
와, 진하다. 엄청 진하다. 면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오. 이게 면이 99.7% 메밀.
메밀면이에요?
예.
아, 그럼 저거는 소화도 잘 돼.
뚝뚝 끊어지겠네.
이걸 맛있는데?
원래 아침 잘 안 드세요, 은혁 씨는?
저 잘 안 먹고 그리고 이렇게 해 먹지도 않아요. 저는 시켜 먹지.
저는 오늘도 해 먹고 왔거든요.
뭐 해 드셨어요?
오늘 순두부찌개 해 먹었어요.
대박이다.
거의 백종원 보고 있나 이 수준인데.
네.
백센커 보고 했어요, 실제로.
이게 은혁이 형이 만든 유부초밥이야?
내가 만들었지.
그렇게 오래 했는데 6개를.
20개 나와야 되는데.
아침이니까 적당하게.
아니, 은혁이가 우겨 넣은. 맛있어?
먹어봐.
오케이.
날씨 오늘 되게 좋다.
요즘은 너무 좋아. 조금 막 더운 거만 조금 빼면. 오늘 연습 끝나고는 뭐해?
형이랑 뭐 먹어야지.
나 그럼 그때까지 뭐 먹지 말아야 되겠다.
그렇지.
너는 언제까지 있을 거야? 숙소?
중요한 얘기죠.
그때 이제 슬슬 혼자 살아볼 때도 됐어.
너무 오래 살았어, 숙소에.
야, 15년.
지금 나 숙소 산다고 얘기하면 진짜 많이 놀래.
맞아. 아, 나도 멤버랑 같이 살아요 이러면 어? 아직도 숙소 생활하는 멤버들이 있어 이러는 거야.
진짜 옛날에 유목민족처럼 여기저기 막 이 방 저 방.
뭐? 방도 없었어?
두 달마다 옮겨 다녔어요, 그때는.
왜?
그때 숙소에 사는 인원이 멤버 8명, 매니저 5명. 13명을 살았어요.
어머나, 이 곰들이
뒷모습이 신동 씨네요.
신동 씨예요?
한 아파트 아래 위층에 나뉘어서 살고 있다네요.
그러니까 지금 내 방보다 작은 방에 4명이 쓰고 지금 형 방보다 더 작은 방을 2명씩 쓰고 팬들이 사준 그 도너츠 가게 사은품, 슬리퍼 모양 사은품 있잖아요. 햇빛 가려지는 거.
이거. 맞아, 이거.
저 여기서 잤어요.
맞아.
텐트에서?
네, 저기서 잤어요.
왜냐면 나중에 합류를 해서 방이 없었어요.
그랬구나.
네.
거기 들어가서 멤버들이 막 걱정하는 척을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냥 괜찮아, 뭐 여기 더 잠이 잘 오는데 그러니까 9개월 동안 내가 방치한 거야. 9개월 동안. 그래서 나는 2달 이 방 살았다가 2달은 예성이 형 침대 옆에서 잤어. 거기서 자다가 예성이 자꾸 인중 만지니까 짜증나가지고 방을 옮겼어.
침대 옆에서?
다음에 간 게 동해 형이랑 국민이 형이랑 침대 사이에 그 속에 들어가서 살다가 항상 캐리어를 항상 들고 다녔어.
캐리어를?
방을 옮길 때마다. 내 옷 걸 곳도 없었고 서랍도 없었고 침대도 없었고. 그러니까 나는 <laughs> 결론적으로 보면 내가 없었으면 숙소는 존재하지 못했어, 진짜.
인정, 인정. 그건 인정.
왜냐면
너가 거의 지킴이었지. 너 없었으면 없어졌어.
그래, 숙소 짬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숙소 진짜 없었어. <laughs> 숙소.
숙소 짬으로 해서 은혁이 형은 지금 바닥이야, 바닥.
<laughs> 은혁이 그 옷방 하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 방을 두 개나 차지하고 앉았어. 물론 뭐 일단 지금 내 방이 커서 괜찮아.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